짜장면.
짬뽕.
짬뽕.
짜장면.
아메리카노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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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먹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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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떡.
빵.
떡.
어떤 거요? 빵.
블랙.
비냉.
비냉.
물냉.
맥주.
맥주.
술을 안 먹는데.
소주.
전화.
문자.
전화.
문자.
프라이드.
프라이드.
프라이드 치킨.
반반.
날개는 없어요?
다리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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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겨울.
겨울.
가을 좋아하는데.
겨울.
반숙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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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고기.
돼지고기.
돼지고기.
소고기.
넣는다.
안 넣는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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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자.
남자.
상관없는데.
남자.
우정.
우정.
둘 다. 뭐지? 꼭 하나 골라야 되나요? 모르겠습니다. <laughs>
우정.
짠맛.
단맛.
짠맛.
짠맛.
콜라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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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다.
아래.
위.
아래.
아래.
3일 밤새기.
3일 밤새기.
3일 밤새기.
3일 밤새기.
휴대폰 없이 1년.
휴대폰 없이. <laughs>
매니저 없이 1년.
휴대폰 없이 1년.